네, 많은 분들이 양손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냐, 오른손으로 때리는 것이냐, 아니면 왼쪽으로 리드를 해야 되냐, 아니면 왼손으로 때리냐, 오른손은 가만히 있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하세요. 하지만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되게 헷갈리기 시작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양손을 따로따로 쓰면 아마 오히려 더 편하게 느껴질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골프는 어드레스를 잡으면 양손의 일체감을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하고 또 이렇게 하나의 느낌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어느 타이밍에 언제 혹은 내가 왼손은 어떻게 오른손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굉장히 헷갈려들 하세요. 그래서 일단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얘기를 해드리면요. 왼손은 일단 지켜주는 역할, 약간의 방향성의 역할, 정확한 그런 궤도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우리가 대부분 이제 오른손에 힘을 빼야 돼 라고 알고 계시지만 오른손은요, 어찌 됐던 힘을 조금 써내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른손도 잘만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스윙의 비거리나 아니면 파워를 좀 얻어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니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왼손은 좀 지켜내고 오른손은 좀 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양쪽에 크게 역할이 있긴 하지만 이 백스윙에서의 조금 역할 그리고 다운스윙에서의 역할이 조금씩은 좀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그 달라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백스윙을 시작하면서 왼쪽으로 리드하세요. 왼쪽 어깨와 왼쪽 우리가 광배근을 쭉 밀어내야 되듯이 그 부분을 써줘야 됩니다 라는 얘기들을 좀 많이 합니다. 물론 이 왼쪽의 역할을 잘 쓰고 이 왼쪽으로 리드를 해주는 것은 맞는 얘기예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제 오른손을 그냥 가만히 놓고 올려놓고 최대한 힘을 빼는 부분이다 라고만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렇게 되면 왼쪽의 역할은 하는데 오른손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왼쪽으로만 많이 밀어내다 보면 이렇게 몸이 밀려나가는 듯이 스윙을 하면서 스웨가 발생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왼쪽만 너무 이렇게 왼쪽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손이 측면에서 봤을 때 내 몸에서 이제 많이 벗어나면서 이 손을 그대로 내려놓고 어드레스를 똑같이 회전을 했을 때 어드레스가 마치 이렇게 오른발 쪽에 어드레스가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양손의 느낌은요, 항상 가슴 앞에 스윙을 하면서 어드레스 때도 우리가 이렇게 굳이 좀 특별하게 기술샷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혹은 또 이렇게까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많이 나가지 않고요. 우리 가슴 앞쪽에 위치하게 되고요. 이 부분이 그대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회전을 했을 때 가슴 앞쪽에 위치하면서 그대로 내려놨을 때 어드레스를 똑같이 90도로 회전했을 때는 거의 어드레스 때 손의 위치가 이제 센터에 위치하게 되죠. 그래서 이 손에 항상 지켜주셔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왼쪽으로 리드를 하면서 백스윙을 밀어낼 때 분명히 오른손은요, 이 왼쪽이 내 몸 밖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받쳐주는 역할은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이 오른손이 아무 역할도 하지 않고 왼쪽 손이 밀어내는 역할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손은 내 몸에서 혹은 내 궤도를 벗어나는 그런 스윙을 그리는 경우가 많은 거죠. 혹은 반대로 이 백스윙에서 왼쪽의 역할로 백스윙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손의 리드로만 시작하게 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백스윙이 좀 급하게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왼쪽으로 리드를 시작했을 때보다 클럽 헤드의 높이가 오른손으로만 시작했을 때는 좀 과도하게 높아진다든지 이러한 문제점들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왼쪽으로 리드는 하되 분명히 오른쪽은 이 손이 내 가슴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도록 조금 받쳐주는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왼쪽 손으로 이렇게 100이라는 힘 혹은 사람마다 조금 달라지겠죠. 가지고 있는 힘들이 좀 다르긴 하니까요. 그래서 혹은 100 아니면 80, 뭐 50을 쓰던 내가 그 방향으로 왼쪽으로 밀어낸다라고 했을 때는 이 왼쪽이 내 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오른쪽도 그만큼 받쳐주면서 힘을 이렇게 모아주는 그러한 역할들을 하면서 백스윙을 만들어 주셔야지만 이 손의 위치가 항상 내 가슴 앞에 위치하면서 이 궤도를 벗어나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백스윙을 하게 되면요, 분명히 우리가 중요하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인 이 오른손을 받치는 역할을 분명히 만들어낼 수 있게 되죠. 하지만 이 역할을 만들어내지 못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백스윙을 오른손으로 들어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른손을 받치는 게 좋고 받치는 게 맞다라는 얘기를 해요. 자, 그럼 이 받치는 게 좋고 받치는 게 맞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게 또 다운스윙에서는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운스윙에서의 좀 역할들을 또 시작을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다운스윙에서 이제 왼쪽의 역할은요, 지켜내는 역할을 조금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오른손의 역할은 이제 힘을 써내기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이 잘 안 되시는 이제 골퍼분들을 보면 이 왼쪽이 이렇게 너무 나가면서 스윙을 한다든지 아니면 왼쪽이 기준이 되지 못하고 왼쪽이 빠지면서 이렇게 치킨잉이나 왼쪽 어깨가 빠지는 듯한 현상을 발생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이 왼쪽은 항상 조금 지켜내는 듯한 역할을 해주시고요. 다운스윙 때 이 오른손은 힘을 써내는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가 많죠. 우리가 그러면 왼손으로 다운스윙을 이렇게 끌고 내려오라고 하는데 그럼 이 말은 틀린 건가요? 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분명히 맞는 얘기긴 해요. 근데 백스윙 톱에서의 다 잘 모양을 보면요. 이 왼쪽 손이 마치 오른쪽 손보다, 그러니까 이 왼쪽 손이 오른쪽 손은 더 아래에 있고요. 왼쪽 손은 마치 또 오른손보다 좀 위쪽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반대로 오른쪽 손이 위에 있고 왼쪽 손이 아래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백스윙 때 정상적인 top의 모양의 손의 위치를 보면요. 마치 오른손 조금 더 아래쪽에 있는 듯한 느낌, 왼손은 더 위에 있는 듯한 느낌이 발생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이 역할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임팩트 이후에는 그 손의 역할이 위치가 바뀌어 주셔야 돼요. 그런데 백스윙에서는 오른손이 밑에 있었는데 임팩트가 만들어지기 전에 오른손이 왼손보다 더 먼저 회전을 하게 되면요. 이 왼쪽의 기준을 잃어버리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오른손을 좀 덜 쓰세요라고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 왼쪽의 역할을 채 만들어주지 못하고 백스윙 톱에서부터 너무 과도하게 오른손만 쓰시는 경우가 많고요. 반대로 혹은 이 왼쪽의 리드를 너무 가져가다 보니까 손이 위치가 바뀌어줘야 되는 타이밍에서 바뀌지 못하고 그냥 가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도 왼쪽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타이밍에 바꿔주셔야 되냐면요. 백스윙 top에 딱 올라가셨을 때 더 빨리 혹은 더 많이 가져가는 것보다는요. 내 양쪽 하체 있죠. 이 하체 안에서 이 오른쪽의 손과 왼쪽의 손의 그 위치가요. 자연스럽게 오른쪽 허벅지부터 왼쪽 허벅지까지 사이를 두고 바꿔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야지만 이 왼쪽은 잘 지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또 오른쪽은 올바른 타이밍에서 공을 쳐내면서 오른쪽 힘을 잘 전달을 할 수가 있게 되죠. 만약에 조금만 더 빨리 오른손과 왼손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어버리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캐스팅의 동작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더 왼쪽으로 리드를 해주세요라는 얘기를 듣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또 왼쪽이 너무 나가면서 왼쪽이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면서 스윙이 만들어지시는 분들은 조금 더 오른쪽을 빨리 풀어내세요. 릴리즈를 좀 하세요라는 얘기를 좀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오른손과 왼손의 역할은 다운스윙에서 오른손이 아래쪽에 있었다면 그 위치가 오른쪽 허벅지에서부터 왼쪽 허벅지까지 바뀌어주면서 왼쪽은 지켜내고 오른쪽은 마음껏 공을 좀 때려낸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으로 한번 공을 쳐볼게요.
네.
샷.
샷.
네, 이렇게 되면 아마 여러분들이 양손을 쓰는 타이밍을 조금 더 좀 잘 지켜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많이 들으시는 얘기 중에 하나가 아, 오른손을 너무 많이 써요 라는 얘기들을 많이 들으시죠. 아마 그런 분들은 이제 조금 더 왼손을 더 많이 리드해줘야 된다라는 얘기를 들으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헷갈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얘기를 꼭 해드리게 되는 거고요.